저희 집은 구축 아파트라 드레스룸은 당연히 없고 안방에 있는 붙박이장을 사용하는데요. 좁은 옷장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정리 꿀팁 다섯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옷장 영역 나누기. 지금 입는 옷, 계절 지난 옷, 이불, 각종 액세서리, 그리고 손 안 닿는 곳엔 자주 안 쓰는 손님용 이불 보관해요. 두 번째, 이불 파우치 활용하기. 이불 돌돌 말아서 파우치에 보관하면 넣고 빼기 진짜 편하고 속이 비치는 폴리 소재라서 안에 뭐 들어있는지 찾기도 쉬워요. 세 번째, 부피 큰 옷은 서랍에 수납하기. 모든 옷은 옷걸이에 거는 게 원칙인데 니트같이 두꺼운 건 공간을 너무 차지해서 서랍에 넣어요. 한눈에 찾기 쉽게 세워서 정리하고 쓰러지지 않게 북엔드도 활용해요. 네 번째, 적절한 수납 바구니 활용하기. 뚜껑 있는 바구니엔 계절 지난 옷들 보관하고 칸칸이 수납함엔 속옷이랑 양말 넣어요. 패브릭 소재 칸막이 정리함은 유연해서 부피가 큰 것도 넣기 좋아요. 모자는 몇 개 없어서 접시꽂이 활용하는데 이거 은근 괜찮더라고요. 다섯 번째, 한 번 입었던 옷 지정자리 만들기. 옷장에 넣기엔 찝찝하고 의자에 던져두면 보기 싫은 입었던 옷들 다들 어떻게 하세요? 저희 집은 외투는 행거에 걸고 실내복은 안방 붙박이장 제일 작은 칸에 지정자리 만들어줬어요. 이제 입었던 옷은 바로바로 정리하고 새 옷 꺼내기 전에 여기부터 확인해요.